바로 지난 영상에서 저는 우리는 얼마든지 노력으로 마음의 면역력을 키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음의 면역력을 키워야 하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의 면역력을 키워야 감기에 걸려도 남들보다 덜 아플 수 있듯 마음의 면역력을 키워야 분노와 불안, 우울 등의 부정적 정서로부터 나를 지킬 수 있습니다. 2025년 한국을 살아가는 현대인 대부분은 마음의 면역력이 매우 약합니다. 조금만 남이 나에게 잘못해도 그를 진상이라 규정짓고 속 시원하게 복수할 생각을 먼저 합니다. 누군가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면 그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걸 봐야 직성이 풀리는 양 죽어라 비난합니다. 실제로 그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 반성하는 사람은 없고 악플러를 비난하는 사람만 또 생겨납니다. 대체 언제부터 우리에게 타인을 처단하고 목숨까지 앗아갈 권리가 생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비난과 혐오의 총량은 늘어만 가고 사랑과 용서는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뇌과학적으로 분노는 두려움과 동의어입니다. 쉽게 분노한다는 건 쉽게 두려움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다면 분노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저 차분하게 이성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쉽게 두려움을 느낀다는 건 편도체가 쉽게 활성화된다라는 것입니다. 편도체가 지속적으로 활성화되면 신체 곳곳에 염증이 생기고 정신적으로도 여러 질환을 겪게 됩니다. 편도체가 쉽게 활성화되는 삶은 갈수록 행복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편도체를 안정화시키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 연습을 꾸준히 해서 마음의 면역력, 다시 말해 마음 근력을 키워야 합니다. 분노는 화입니다. 불은 나도 내 주변도 반드시 불태웁니다. 화가 많은 사람은 절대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소비하는 콘텐츠에서는 분노가 나를 강하게 만드는 것처럼 묘사되지만 뇌과학적으로 그건 명백한 거짓입니다. 지속적인 분노는 정신과 육체 모두에 부정적인 영향만을 끼칩니다. 지속적인 분노는 전전두피질 기능을 저하시켜 이성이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만들고 육체에도 지속적인 염증을 발생시켜 갈수록 불건강한 몸을 만듭니다. 마음의 면역력을 기르려면 편한 전활을 위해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 편한 전활은 내면소통의 저자 김주환 교수님께서 만드신 용어이고 편도체 안정화와 전전두피질 활성화를 의미합니다. 김주환 교수님께서는 편한 전활을 통해 얼마든지 세상을 살아나갈 힘을 기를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노력과 연습을 통해 명확하게 기를 수 있는 능력이기에 이를 마음 근력이라 명명합니다. 편도체는 위기 상황이라 판단될 때 활성화되는 뇌 부위입니다. 원시시대에서 위기 상황은 생존의 위협을 뜻했습니다. 그때는 위기 상황에서 편도체가 활성화되는 게 생존에 유리했습니다. 그때의 위기 상황은 두뇌가 아닌 신체 근육을 사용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원시시대에서는 위기 상황에 편도체가 활성화되는 작동 방식이 합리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냥도 하지 않고 공룡이나 맹수의 위협을 느끼며 살지도 않습니다. 현대의 위기 상황은 대부분 이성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차분하게 접근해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우리 뇌는 여전히 두려움을 느끼면 편도체가 가장 먼저 활성화됩니다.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전전두피질이 비활성화되기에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합니다. 과거에는 합리적이었던 뇌 작동 방식이 지금은 매우 비합리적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편한 전활 훈련을 통해 마음 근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편도체는 이성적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내 몸의 생존만을 위한 판단을 합니다. 편도체가 하는 판단은 가장 현명한 판단이 아닌 가장 쉽고 빠른 판단입니다. 나의 생존만을 생각하기에 아무리 비도덕적이고 이기적일지라도 서슴지 않고 그 선택을 합니다. 편도체와 전전두피질은 시소관계입니다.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전전두피질은 비활성화됩니다. 다시 말해 이성이 내 몸의 주도권을 갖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한국도 갈수록 우발적 범죄 비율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갈수록 우발적 범죄의 비율이 늘어난다는 건 편도체가 쉽게 활성화되는 사람, 다시 말해 마음 근력이 약한 사람이 갈수록 사회에 많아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처벌을 강화하자며 범죄자를 욕하는 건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조금 강하게 말하면 사회에 존재하는 분노와 혐오의 총량만 증가시키는 행위일 뿐입니다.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편도체 안정화를 훈련하고 전전두피질을 강화할 수 있는 환경과 교육 시스템을 국가적, 사회적 차원에서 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개인적으로도 편안전할 훈련을 꾸준히 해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사회 구성원의 행복, 도덕성, 배려, 용서와 관용이 증가하고 우발적 범죄의 비율을 낮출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편도체와 전전두피질은 시소관계입니다. 전전두피질이 강한 사람은 편도체가 쉽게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잘못해도 복수할 생각보다 용서할 생각을 먼저 하게 됩니다. 위기 상황이 닥쳐도 차분하게 문제를 해결합니다. 전전두피질은 조절력, 창의력, 문제 해결력을 담당하는 뇌 부위입니다. 또 긍정적 정서를 담당하는 뇌 부위입니다. 본인이 평소에 활력과 생기가 넘치고 감사함을 자주 느끼는 사람이라면 전전두피질이 강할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이 많다면 여러분은 행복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선 모두가 편안전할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부터 편안전할 훈련을 꾸준히 해서 단단한 마음 근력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불행한 이유 중 하나는 모든 문제의 원인을 늘 외부에서 찾는 습관 때문입니다. 온종일 짜증나는 일만 있는 건, 내 삶이 이토록 지루하고 고리타분한 건 어쩌면 내 마음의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물론 마음 근력이 강해진다고 평생 기분 좋은 일만 나에게 생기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에서도 차분하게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누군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 똑같이 복수할 생각보다 훨씬 차분하고 어른스럽고 성숙하게 그 문제에 대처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뇌는 기본적으로 위기 상황에서 편도체가 활성화됩니다. 원시시대에는 그러한 뇌 작동 방식이 합리적이었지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현대에서 해결해야 하는 대부분의 문제는 편도체가 아닌 전전두피질 활성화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문제를 몰랐기에 늘 편도체로 문제를 해결해 왔습니다. 쉽게 분노한다는 건 쉽게 두려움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쉽게 두려움을 느낀다는 건 편도체가 예민하다는 것입니다. 예민한 편도체를 갖고 살아가면 정신과 육체가 건강해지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편도체를 안정화시키고 전전두피질을 활성화시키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문제 해결력, 창의력, 조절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래야 나의 생존만을 위한 이기적인 선택이 아닌 더 현명하고 도덕적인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편완전할의 개념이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김주환 교수님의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시거나 내면소통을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김주환 교수님과 어떠한 일면식도 이해관계도 없다는 점을 명확하게 밝힙니다. 그저 제가 수행을 하며 김주환 교수님의 영상과 책이 너무나 큰 도움이 되었기에 적극적으로 여러분께 권해드리는 것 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